높고 높은 하늘 아래 결실이 영글어가는 시간, 가을. 단풍이 붉게 물드는 아름다운 이 가을과 잘 어울리는 한 사람.
가을 아니겠습니까, 시청자 여러분? 네, 가을. 가을은 무슨 계절입니까? 이 천고 영비. 하늘은 높고 영웅이는 살찌고.
가을에 그 살만 찌면 될까요?
몸의 살만 찌면 안 되고 여러분들 마음의 살을 같이 찌워야 됩니다. 마음의 양식. 그래서 저도 이렇게 책을 읽고 있지 않습니까? 예. 명작이요. 폭풍의 언덕.
애인이 없는데 마음의 살을 찔 수 있을까요?
네. 너무 직구가 리포터의 인권을 존중하지 않으시는군요. 여자친구 없어도 여러분 우리 마음의 양식을 <laughs> 쌓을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책으로. 오, 캐서린. 나는 언제나 당신 곁에 있을 거야. 자, 그래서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마음을 아주 든든하게 채워줄 그런 장소와 그리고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들이여 일어나라. 빠밤.
시민의 일상 속에 문학이 스며드는 계절, 원주의 가을을 물들이는 문학의 달을 만나봅니다. 원주 시립중앙도서관. 가슴에 와닿는 글귀가 저를 반겨주고 추천 도서들 자유롭게 읽으며 마음에 드는 책 한 권을 골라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도전하는 집단 창작시.
주제가 쫙 있는데 가을, 양파, 칠판, 호박, 이건 아이스 아메리카노겠죠? 네.
노벨 문학상을 수상한 칠레의 시인 파블로 네루다의 질문의 책에서 영감을 받은 프로그램.
야, 이거 좋다. 초록 호박이 노랗게 익어간다. 호박에도 단풍이 드는 걸까? 와, 이거 누구야? 야, 우리 원주 시민 여러분들 이거 문학적 감성 이거 어떡합니까 이거? 에? 호박에도 단풍이 드는 걸까? 야, 이런 표현.
저도 호박으로 문학적 감성을 이어봤는데요.
우와, 아니 이렇게 재밌는 글이 될 줄 몰랐어요.
노트북 화면 속에서 시 한 구절을 이어가며 시민들과 함께 완성하는 시. 지영웅 시인의 작품 호박 감상해 볼게요.
호박에 줄 긋는다고 수박 되냐고 놀리던 나의 친구들아, 보아라. 의느님이 나의 얼굴에 높은 코라는 한 줄을 그어주시자 나는 수박이 되었나? <laughs>
시가 아름다운 언어들의 조합이고 아름다운 단어들만 있어야 된다라는 편견을 완전히 부숴주신 시란 이런 거예요.
네.
어렵지 않아요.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아, 그럼 저는 굉장히 약간 시니컬한 그 성향을 갖고 있는 그 회의주의적 작가이기 때문에 네.
네. 아, 네네. 아, 네네.
문장력이 바닥이네. <laughs>
이번엔 총감독님이 저의 시에 답시를 써주시는데 수박이 되고 싶은 호박은 어찌 됐을까요?
자, 네.
호박이면 어떻고 수박이면 어떠니 나는 나인걸. 친구야, 너는 너인 게 가장 멋질걸.
다른 분이 지은 시에 대한 어떤 그런 마치 대답처럼 서로 볼 수 없고 만날 수 없지만 다 이 시를 통해 문학을 통해 소통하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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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역시 꿈보다 해몽이군요.
이야.
감사합니다. 네.
나를 위로하고 내게 힘을 주었던 나의 인생책. 그 책에 감명 깊은 문장을 공유하고 소통하는 이번 달.
대체 이번 달이 어떤 달이길래 이렇게 문학의 달이라고 멋지게 원주를 부르는 건가요?
원주 문학의 달은 이제 10월 달에 저희가 유네스코 네트워크의 문학으로 들어가게 된 달입니다.
네.
그래서 그 달을 기념하려고 같이 즐기고 같이 생각하고 이런 프로로 기획하고 있었습니다.
뭔가 좀 더 디테일하게 우리 시민분들이 탁 다가갈 수 있는 주제 같은 게 따로 있을까요?
이번 주제를 위기의 시대 삶의 전환을 이끄는 문학이라는 주제로 삼아서 북토크라든가 이런 것들이 국제 포럼도 지금 했었는데요. 보이는 라디오라는 프로그램도 있고 이런 주제를 향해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달려가는 형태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위기를 넘어 전환을 이끌어내는 문학으로 시민들과 이끌어가는 문학의 달. 올해의 철학책, 작가와 북토크, 원주 인문학 산책 등 다양한 소통의 프로그램들이 열리고 있습니다.
원주시는 그림책으로 특화된 문화적인 자양분이 있고 2000년대 초반부터 한 도시 한 책 읽기 운동 이런 어떤 시민 중심의 염원이 계속 있었었고 박경리 선생이 토지라는 대하소설을 완성한 문학적 자양분이 충분히 있는 도시이고요. 앞으로도 계속 이런 창의도시 관련 사업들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도서관을 나와 북카페에 들렀더니 시민들의 일상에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가는 문학이 이곳에 있다는데요. 바로 나만의 포토 에세이북 만들기. 근사한 카메라가 아닌 그냥 갖고 있는 휴대폰 카메라로 쉽게 사진과 문학에 접근할 수 있다는데,
저는 실제로 이제 구도심에서 작은 사진관을 하고 있는데 이런 원도심 위주의 학성동이라던가 원인동, 일산동 잊혀져가는 것들을 좀 담고 있습니다.
네네. 아, 그렇군요.
네.
그럼 저도 이제 휴대폰으로 사진을 찍어서 함께 해야 될 텐데 이럴 때 좀 팁 같은 게 있을까요? 뭔가 이 저의 이 감성을 담아낼 수 있는, 저의 이 마음을 표현할 수 있는.
보기 편한 사진들이 이제 사람들이 받아들일 때 가장 좋은 사진이 되기도 하거든요.
네네.
핸드폰에 있는 적자선이라는 게 있는데, 네, 그거를 이제 기본적으로 킨 상태에서 사진을 찍는 연습들을 해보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뭐. 네네. 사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이 예술 작품이란 건 개인의 소울.
네, 맞습니다. 개인의 감성이라던가 정답이 전혀 없습니다.
그럼요. 정답은 없는 거잖아요, 예술에. 그럼요. 네.
가을을 타는 한 남자의 어떤
잠깐만, 친구 잠깐만.
가을을 타는 한 남자의 어떤 예술적인 감각과 감수성을 담아서 이 사진에 글을 넣어볼 생각으로 한 컷 찍어봤거든요.
이런 사진을 보시면
네.
어디에 포인트를 좀 주셨을까요?
제가 이 포인트를 준 거는 이 뒤쪽에 보시면 이 책들이 딱 놓여져 있잖아요. 사랑의 꽃들.
네, 좋습니다. 사진 관련된 수업을 할 때 자기 사진에 대한 타이틀을 정하고 이제 그거에 대해서 이제 코멘트를 다는 수업들을 하곤 하는데, 예, 너무 좋았고 사랑에 목말라 있으시다고 하니까 확실히 더 그 표현이 잘 되신 것 같아요.
네. 지금 너무 많이 덮으시는 것 같은데요. <laughs> 네, 그렇군요.
사랑에 목마른 남자의 포토 에세이. 잠시만 기다리시면 명작 감상이 가능하시고, 자, 저처럼 글쓰기에 관심이 있어서 다양한 글쓰기를 배우고 싶어 도전하게 됐다는 참가자를 만났는데요.
좋은 말로는 네, 취업 준비생.
네.
<laughs> 네.
아, 삶을 방랑하는 여행자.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문학의 달이니까 막 슬슬 나오네. 아, 그렇습니다. 예. 아, 평소에 이렇게 뭐 사진을 찍거나 아니면 글을 쓰거나 원래 이런 거에 원래 관심이 많으셨어요?
사진은 저 말고 제 친구가 되게 잘 찍어서 그냥 되게 부럽다 하는 정도였고, 앞으로 시간이 흘러서 내가 잘하게 됐으면 좋겠다라는 것 중에 하나가 글쓰기였어요.
네. 네. 아, 오늘 이렇게 문학의 달 원주에서 이 에세이 만들기 함께하고 있는 소감을 한 문장으로. <laughs> 10월에 문학의 달이니까 10초 드리겠습니다.
가을에는 따뜻한 차가 되게 잘 어울리잖아요.
네.
우리 마음을 따뜻하게 해줄 글쓰기 한 문장 다 같이 배워봅시다.
마음을 따뜻하게 해줄 한 문장 한 문장을 만들어가며 일상을 스토리로 삶을 문학에 담는 참가자들.
참여하신 분들이 어떤 기분, 뭐 어떤 걸 얻어갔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시나요?
사실 이 에세이 북을 만드는 과정에서 수많은 고민을 하면서 자기 정리가 되게 많이 될 것 같아요. 그간에 이제 자기의 삶을 돌아보면서 생각이나 확장될 수 있는 여지가 많을 것 같아서 포토 에세이북이라는 하나의 결과물이 나오게 되면은 그것들을 한번 작은 규모로 전시를 좀 해보려고 해요.
문학을 만나는 이 공간의 주인이자 포토 에세이북의 강사이기도 한 양선희 작가님. 글을 쓰는 것은 어떤 꽃이 될지 모르지만 꽃씨를 키우는 일 같다고 하셨는데 저도 작은 꽃씨를 키워보고 싶어서 물어봤습니다.
이게 사실 내 글이 남한테 보여진다고 생각하면 뭐 잘 써야겠다, 온갖 뭐 미사여구라든지 아니면 있어 보이는 유식한 단어들, 그런 부담이 사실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진정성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우리가 다른 사람의 글을 읽었을 때 내 마음이 1mm라도 다른 방향으로 옮겨지면, 그러니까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글이 가장 좋은 글이니까 그건 어렵지 않잖아요.
네. 네네. 자, 그래서 말인데
네.
아무리 아름다운 꽃도 반드시 피었다 지는 것처럼, 네, 아무리 아름다운 사랑도 만남 뒤에는 헤어짐이 있고 네. 우리는 그걸 알면서도 바다 위를 표류하는 배처럼 사랑을 찾아 떠다닌다. 언젠가 내가 정박할 수 있는 항구를 찾을 수 있을까? 설령 내가 그 항구를 찾는들 다시 바다가 그리워지진 않을까? 여기까지.
우와.
아!
<laughs> 아니, 요 사진을 보고 그런 글귀를 생각해냈다는 건 대단한 재능이고요.
네. 아, 예.
그리고 그 마음에 가닿는 그 항구가 자신이 원하는 안식을 얻는 곳이길 바랍니다. 네.
가을의 하늘과 가을의 단풍과 가을의 바람과 그리고 문학이 함께하는 원주의 가을. 시민 누구나 일상 속에서 문학을 즐기는 계절, 진정한 문학의 도시로 향하는 원주의 가을이 깊어갑니다.
그러니까 문학의 향기, 문학의 아름다움 이런 것을 향유하는 사람이 많아질 때 진정한 문학의 도시가 되지 않을까. 이런 축제가 많으면 참여해서 함께 뭔가 호흡할 수 있는 그런 문학의 길이 있으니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